척추가 있는데 척추 사이로 신경이 빠져나오는데 이 중에는 자율신경도 빠져나옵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거예요. 실조증. 예. 자율신경 실조증인데 이게 근육이 이렇게 흉쇄유돌근이 저기 승모근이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극돌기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요 삼각형의 모양이 바르지 못하고 찌그러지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찌그러진 형태가 되잖아요. 어깨가 비대칭이 돼가지고 뭐 이렇게 됐다든가 뭐 여기 이렇게 됐다든가 이렇게 되면 찌그러진 형태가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척추뼈가 휩니다. 이렇게. 그렇죠? 예. 휘게 되면 이쪽으로 나오는 신경이 눌려요. 물론 신경은 이제 운동신경도 있어요. 운동신경도 있고 척수신경이라고 합니다. 척수신경. 예, 척수신경이라고 그러는데 척수신경 따라서 자율신경도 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율신경은 교감하고 부교감이 있어요. 예. 우리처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집중적으로 뭔가 골똘히 뭘 한다든가 무슨 뭐 운동을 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교감신경이 작동되는 거고, 부교감은 이제 잠을 자다든가 안정, 예, 이렇게 휴식을 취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이 교감하고 부교감이 잘 나와야 되는데 그때그때에 맞춰서 컨디션에 맞춰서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말 자체가 이게 언밸런스하다는 뜻인 거잖아. 그러니까 남은 다 춥다 그러는데 나만 더워. 나는 더운데 남들은 다 춥다 그래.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거 온도상으로 봤을 때 이게 더워야 되는데 자기만 춥다든가, 예, 추운데 덥다든가, 뭐 땀이 난다든가, 남은 뭐 맵다 그러는데 자기는 안 맵다든가, 뭐 이게 불특정하게 자기만 좀 이상한 현상이 생길 때를, 예? 정신병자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예. 그게 이제 이 자율신경 실조증의 한 부분입니다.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하는 병이 생기는 원인은 많지만 이 근육이, 예, 이 척추뼈, 그러니까 뼈와 뼈 사이 요 디스크가 있잖아요. 디스크. 요 디스크 사이로 이 신경이 나오게 되는데 뼈가 이렇게 똑바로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됐으면 여기가 이제 구부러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뼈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예. 그래서 이쪽으로 나오는데 트러블이 생기는 거지. 이쪽에서 이제 그 디스크가 탈출돼서 또 여기서 눌리고 이러다 보면은 자율신경도 눌려서 이렇게 정상적인 기능을 못하는 수가 있어요. 자율신경 실조증이 승모근 때문에 생겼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승모근의 경직이라든가, 그 다음에 승모근으로 인해서 척추를 압박하게 되면 자율신경 실조증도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왜냐하면 극돌기를 갖다 다 잡고 있으니까.
극돌기를 잡고 있다는 얘기는 이쪽 근육하고 이쪽 근육이 비대칭이 되면 척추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비대칭이 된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신경이 나오든 간에 눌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자율신경 실조증을 걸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승모근으로 풀어줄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만 승모근의 경직으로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충분히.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감기 걸린 것처럼 온몸을 웅크리고 하루 종일 일을 하게 되면 자율신경 실조증에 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육통 외에도. 물가에서 놀면은 물에 빠져 죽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꼭 물에 빠진다는 건 아니더라도. 그 산에서 노는 사람이 물에 빠지겠습니까? 물가에서 노는 사람이 물에 빠지지. 그러니까 승모근이 어떤 형식으로든지 감기가 걸린 것처럼 오그리고 하루 종일 막 이렇게 네일하고 치과 의사하고 그 바이올린하고 만약에 그렇게 됐다면 충분하게 자율신경 실조증도 함께 걸릴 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손님들에게 또 다른 형태의 설명을 해줘야 돼요.